자, 님들 뇌지컬 top laner가 트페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진짜 장난 아닙니다.
적이라고.
뇌지컬 top laner가 트페를 한다? 게임 이겼어요. 자, 뇌지컬 발용해서 처음 첫템 렌즈 삽니다. 자, 트알이에요, 트할. 트페니까. 보세요. 렌즈 사고 상대 처음에 봐야 돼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럼 2레벨이 찍히는지 안 찍히는지 볼 수 있거든요. 자, 우리 팀 오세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우리 팀 오세요, 님들. 내 트페 걷는 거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드냐?
좋은데.
그리고 이거 카드 이게 아니구나. 블루, 빨강, 골드네. 간다. 야, 호응 아무도 안 해준 거 실화냐? 우리 팀?
다 자기 운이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간다. 와, 근데 트페 이거 챔피언 작아서 뭔가 겁나 잘 피할 것 같이 생겼는데? 뽀삐 누비래.
하고 있다고.
자, 트페는 초반에 라인 푸시하는 게 좋습니다. 못하겠네요. 자, W 갈기고 레드 카드 포션 먹고. 오케이, 딜교환 성공. 레드 카드. 아, 원래 딜교할 때 포션 계속 먹어줘야 돼.
하나만.
까부네 조이. 블루 카드가 그렇게 세졌다며. 그리고 나는 텔, 나는 텔, 쟤는 정화. 이 말만 들어도 아시겠어요? 나는 텔이고 넌 정화야. 렌즈 키고. 자, 뽀삐 top. Ward 없고, 와드 없고.
퍼스트 블러드.
자, 트알씨 2레벨 로밍. 우리 팀 호응 안 하네요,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럴 것 같다.
자, 수면 날리죠? 오케이, 맞아주고. 리신 근처에 있으니까. 맞자마자 볼카 뿅 정화. 오케이. 아, 음파 느낌 없네.
눈을 떴다.
아, 다시 플레이한 건데 개손해봤네. 자, 이제 정 없으니까 한번 잡으러 와야지, 그지? 지금 CS 차이 보여요? 이거 원거리에 다 써야 되는 건가? 아, 리신 존나 느낌 없네. 님들 이거 Q3마임 W3마임? 아시는 분?
허세는 안부리.
아, 겁나 불안해. 아니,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미드 차이. 자, 대포 챙겨주시고.
파랑이 좋겠어.
미입은 원거리에다 다 쏟아붓는 건가? 근거리인가? 자, 다 밀어주시고. 빠른 푸시로. 오케이, 선템. 선템은 당연히 카탈리스크죠. 하지만 고수들을 뭘 산다? 고수들은 카탈 먼저 안 사요. 헤르메스를 먼저 산다. 자, 고수식 플레이.
바쁘다 바빠.
조이 집 갔으니까 빠른 라인 푸시로 원거리 하나 쓰고.
눈을 떴다.
블루카드. 자, 트할신 로밍. top 절대 안 가요. bottom 준비하... 씨발, 방풀하네.
되든 안 되든 해보는 거야.
빠른 라인 푸시. 아, 조이 정화 없을 때 잡아야 되는데 이거. 자, 트할신 로밍, 트할신 로밍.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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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라인 푸시하고 바로바로 움직이는 센스. 오케이, 알리스타 풀까지 썼어. 이거 죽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죠? 잡았죠?
오늘은 운이 좋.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Mid 차이. 라인 다 챙겨주시고 블루카 다시 올라가서 라인 받아먹고. 진짜 나 없었으면 못 잡았잖아. 봐봐. 어? 우리 팀 나 없이 어떻게 하겠어 게임. 야, top top top. 자, 궁 찍었다. 야, 조이도 갔는데? 알아서 살아라. 나는 모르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상대 피체크 한번 해주시고. 자, 이렐리아 반피. 반피면 일단 반피는 좀 그러니까. 자, top 가서 라인 받아 먹어줍시다. 야, 억까하지 마라. 이거 궁 봐줬어도 뒤졌다 이거는. 다시 내려가서 두 라인 컨트롤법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선 신발을 가시면 이렇게 두 라인을 먹을 수 있어요. 이런 레벨 차이 납니다. 이렇게
카드에 다 쓰여 있.
요렇게 CS 다 챙겨주고 조이비 한번 찍어주고 Q로 깔끔 뒷무빙. 어, 씨. 와, 이게 왜 맞아? 족보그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우리 팀 나 집 가야 된다. 와, 라인에 Q 쓰네. 정신 나갔네 이거. 마나 관리 좀 해주시고.
푸른 하늘.
자, 라인 Q. 그 다음에 레드 카드. 라인 클리어 빠르죠? W 막 쓴 다음에 집. 다음 템 영겁의 지팡이 올립니다. 그 다음에 암흑의 인장. 자, 여기서 운영 돌리는 법. Top으로 뜁니다. 자, 싸우고 있죠? 우리 팀 화이팅!
그럼 쓰여.
이겼죠? 이러면 미드로 뜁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응원 데미지 좋았다. 안 가도 잘하네. 자, 미드 가서 다시 라인 클리어 같이 해주시고.
어때? 멋지지?
와, 원거리 하나도 안 맞았네. 자, 딸피 만들어주고.
이오크롬. 자, top에 뽀삐. 뽀삐 궁 간다. 궁 출격. 골드카드 똥. 땅. 내가 탱, 내가 탱. 잡아라. 유차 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라인 내꺼. 오케이. 좋았어요. 나 유차 켜서 도망갈 수 있죠? 도와줘 우리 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학살 중입니다.
피오라 개새끼야. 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이 새끼 라인 쳐먹고 있네 씨발. 아,
춤을 춰주마.
왜 안 와주냐 이거? 아니 나는 잡아줬는데 얘는 안 와주네? 오케이, top snowball 솔킬 땄죠?
난 독보적이라고.
학살 중입니다.
mid 차이. 정화 들어야겠다. 야, 조이가 좀 매섭네 게임 플레이 하는 게. 오케이, 지금 3기어 했습니다.
해골.
mid 하면서 라인도 꼬였는데 트페로 3기어한다. 이거 진짜 이만한 진짜 mid laner가 없다. 아니 top 솔로가 없다. 뇌지컬식. 자, 라인 누구보다 빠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남들과는 다른 라인 push. 다시 아래 moving. 렌즈 키면서. 오케이, 우리 팀 잘하고 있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러면 상대 거 털라고 했는데 없네? 왜 없냐?
좋은데.
이러면 다시 라인 push. 아, 아프다. 이거 언제 원거리 원빵 나지? Q에? 오케이, blue 먹고. Top 이겨라. 자, top 때문에 한번 죽었다 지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이겨야지. 솔브룰로 하는 mid laner. 얘들아, mid 미어, mid 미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Blue 먹어주고 bottom 달려줍시다. 이거 bottom 가면 kill이 있을 것 같아. 자, 가는 중, 가는 중. 우리 팀 계속 싸워. 야, 뽀삐, 뽀삐, 뽀삐. 뽀삐, 뽀삐.
이건 내 땅이야.
간다. 원딜러 먼저, 원딜러 먼저. Q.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탁. 자, 1타 2피. 두 개 다 맞추는 스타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골카 바로 뽑고 탁, Q, 사망. 아, 뭐야. Mid 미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라인 가서 다시 minion 받아먹는 센스까지. 레벨 차 안 나게.
아, 결과만 똑같으면 돼. 결독이야, 결독. 결독이야, 결독. 자, 다시 Q 날려주고 레드카드 슈르륵. 이렇게 라인 클리어 깔쌈하게. 오케이, 이제 bottom 가서 운영합니다. 트페는 운영하는 캐릭터예요, 님들.
제압되었습니다.
미포로 뭐가지 이거? 일단 이거 사고 생각해봐야겠다. 갑니다.
다 자기 운이야.
자, 전령이 살아있고 피오라가 텔이 없으니까 bottom 가야지. 리치 베인, 오케이, 확인. 자, 가는 길에 어차피 bottom 라인 멀죠.
하고 있다가 깊이 빠져.
우리 늑대 털어줍니다. 트페가 또 먹는 게 빠르거든 이게.
사람 좋게.
이러고 bottom 가고. Bottom에 카이사 알리스타 오네. 이러면 이거 두꺼비도 먹어야지. 오케이, 좀만 기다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나이스. 야, 나 존냐 있다, 존냐 있다. 끌어들임 싹 가능.
붉은 땅.
야, 미니언. 골드 카드 스턴. 연계 미쳤고. 놔줘, 놔줘. 아, 이게 바로 트페 트알이에요.
선홍.
자, 이제 이거 뭘로 바꿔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풀주? 방풀주는 바로 힐로 바꿔주고 집 안 갑니다 이거. 야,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블루카드 먹고. 야, 로아 나와도 원빵이 안 나왔는데? 뭔데? 조이 죽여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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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제압되었습니다.
뒤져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힐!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아, 우리 팀 지금 운영 지리게 하고 있는데 왜, 아니, 소렌까지 까비, 까비. 아니, 미드 이렇게 잘해주는데 우리 팀 뭐하냐?
한돈 올려볼까?
아니, 왜. 아, 이거 타이밍 족버그 있네.
오케이, 리치베인. 리치베인 떴고요. 야, mana가 좀 많이 모자른데.
것 같군.
아니 근데 나 이거 트페여서 딜 우리 팀 잘해야 되는데 적당히 죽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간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바쁘다, 바빠.
야, 카이사. 오케이, bottom 라인 다 박았죠? 미드 차이. 아래로 내려가고 렌즈 키고. 와, 이제 미드까지 이렇게 잘하면 너무 반칙 아닌가 나? 오케이, 카이사 다음 타겟은 너야. 카이사 죽여버릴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골렘 먹을 수 있지. 오케이, 골렘 정도 먹을 수 있지. 부피 빨아주고. 이거 먹고 올 때쯤에
카드 한 장 골라봐.
4초. 따라가, 따라가. 존나 따라가. 골드카. 오케이, 잡아. 리신 잡아.
아군이
어우씨, 골드카드. 골드카드 반응속도 봤죠? 나는 뽑혔다 하면 골드카드야. 한 번 더 골드카드.
제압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진짜 트페 너무 잘한다.